안녕하세요. 한빛교회 성도 여러분. 일교차가 커지는 가을 날씨인데요. 다들 건강하신가요? 오늘은 히브리서 칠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더 좋은 언약의 보증 예수라는 제목으로 묵상하며 큰 은혜 누리기를 원합니다. 제 성경으로 신약성경 삼백오십구 쪽입니다. 십일 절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아멘. 수필가 이종혜님의 글 일부를 소개합니다. 중년이 되면 대개 나이 드는 것을 싫어하지만 우아한 중년을 빨리 맞이하고 싶었던 때가 제게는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때까지 정해진 일과를 보내다가 갑자기 던져진 자유가 오히려 혼란스러웠던 스무 살의 눈에는 중년쯤 되면 뭔가 안정이 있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날 유혹하는 갖가지 환경 속에서 날 어디에 두어야 할지 몰랐고 더욱이 인생의 근본적인 많은 문제들에 대한 답을 모를 때 주변의 사람들이 찾는 길은 나를 더 혼란스럽게 했지요. 친구는 수백만 원의 돈을 들고 그 문제에 답을 준다는 곳을 찾아가기도 했어요. 이성적인 친구의 그런 행동이 이해되지 않았지만 우리 영혼에 들어찬 답답함은 그만큼 컸지요. 이런 혼란 속에서 나를 지키며 산다는 것은 두려움이었어요. 아직 난 중년이 되진 않았지만 그리던 평안함을 얻었어요. 인생의 답을 얻었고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고요함, 그러면서도 든든한 평안함이 내 안에 있어요. 난 예수님 안에서 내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지 내 인생의 모든 답을 찾았어요. 제 친구도 후에 예수님을 만났어요. 더 이상의 방황은 없었지요. 사랑하는 이여, 나이가 들어도 죽음을 앞에 두었다 해도 인생의 불안과 혼란은 사라지지 않아요. 예수님을 만나기까지는 이제 예수님을 만나세요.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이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큰 은혜를 이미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주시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은혜입니다. 그리고 사람은 감정에 따라 생각과 태도가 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가 변함이 없습니다. 가면 갈수록 더욱 깊어지고 풍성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순간이 성도에게 축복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은혜 누리기를 원하는 첫 번째는 임마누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아론과 레위 지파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제사장들이 타락하였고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을 통해서는 온전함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레위 계통의 제사장이 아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보내시고 그를 따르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면 멜기세덱은 누구입니까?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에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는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아브라함은 전리품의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 줍니다. 그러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임마누엘 되시는 배경을 살펴보십시다. 남유다의 제십이 대 왕 아하스 시대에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연합군이 예루살렘을 에워싸는 큰 위기가 닥칩니다. 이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아하스 왕은 이사야 칠 장 십이 절에 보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고 완곡하게 거절했습니다. 겉으로 봐서는 아하스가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는 것이 옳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경건을 가장한 불신앙입니다. 아하스는 오히려 성전과 궁중에 있는 금은보화를 앗수르 왕에게 바치고 구원을 요청하려는 인간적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하스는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 삼 세에게 전령을 보내어 다음과 같이 요청하였습니다. 그것을 열왕기하 십육 장 칠 절에서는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강대국에 치욕적으로 아부하여 외침의 위협을 극복하려 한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아들을 불에 태워 우상의 제물로 바친 적도 있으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는 불신앙의 인물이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아하스의 속셈을 알아채고 분노하여 이렇게 외칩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런데 십사 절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임마누엘이 되신다고 말씀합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성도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것은 곧 우리 인생과 신앙의 승리를 보장하는 징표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임마누엘의 예언을 통하여 아하스의 판단이 잘못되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곤경에 처한 유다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한빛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까? 성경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권력과 재물을 믿고 의지하는 불신앙을 떠나서 임마누엘의 신앙을 가지고 살도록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이 세대와 이 사회가 불안정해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인간의 중재자입니다. 그런데 아론의 중재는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도 인간의 심령을 성결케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저 이상적인 제사장에 대한 희미한 그림자를 보여주는 것으로 아론의 대제사장직은 불완전한 것입니다. 또 율법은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키지 못합니다. 우리 속에 영원한 생명을 충만하게 공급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새로운 대제사장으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된, 그래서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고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고, 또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고 요한복음 육 장 오십팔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직도 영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예수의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믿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영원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에게는 영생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한빛교회 성도 여러분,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한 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이 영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미 확신 가운데 사는 분들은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영생의 복음을 전하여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곧 영생을 누릴 수 있도록 힘쓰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새 언약의 보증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이십일 절의 말씀은 시편 백십 편 사 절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분, 곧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맹세하시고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후회하거나 번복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맹세는 영원한 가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은 일시적인 규례에 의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계획에 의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더 좋은 언약은 새 언약으로 예수 믿는 자들을 위한 구원과 영생을 위한 언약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 십삼 절에서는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고 말씀하시므로 옛 언약은 낡아지고 쇠하여 없어지고 새 언약이 유효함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세운 언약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사랑하는 한빛교회 성도 여러분, 더 좋은 언약, 즉 새 언약의 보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그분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가 되시는 새로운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그분이 함께 하십니다. 영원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때마다 일마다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대면으로 비대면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며 예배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주시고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본 대로 우리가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자세히 알고 또 살면서 경험하는 귀한 성도들 되도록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아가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참으로 어려운 상황 중에서도 성도들의 가정과 가족들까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들 중에 연약한 성도가 있습니까? 긍휼히 여기시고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정성껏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예물 준비하는 귀한 성도들 기억하시고 늘 그 삶에 동행하시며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충만 역사 위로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귀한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가족들과 팔삼팔 대대 장병들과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